우선 감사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립식 투자자 회원증을 가입해주신 오주님 112번째 가입을 해주셨습니다. 주시는 그 후원금 그 이상의 내용과 가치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함께 하셔서 건강한 투자, 올바른 투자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회원분들 대상으로 선공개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 미리 참고하셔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스타그램 계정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정말 감사하게 운영을 한 지 한두 달 정도 됐는데 1700분 가까이 계정 방문해주고 계시고요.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셔서 또 다양한 소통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엊그제 영상 테슬라 이어지는 손절 거의 다 왔나라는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어요. 정말 감사하게도 조회수가 8,000 정도 나오게 되면서 구독자분들도 늘어나게 되셨고, 주된 내용이 테슬라의 많은 악재를 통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고 서학개미들의 손절이 있었다. 그리고 사람 심리가 또 비슷하듯이 미국에 있는 테슬라 투자자들의 손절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말씀을 조금씩 드렸습니다. 정말 다행스럽게도 1% 이상 상승을 보여준 상황이었는데요. 이번 영상 왜 상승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계좌 한번 보고 가실게요. 장기 계좌 266%, 중기 계좌 273%, 테슬라 계좌 마이너스 17%입니다. 지금 TSLT가 마이너스 10%로 손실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서 조금만 더 힘을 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TMF 계좌 보시면 지금 보합권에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고요. 10년물 채권금리 보시면 4.2%로 소폭 반등을 해주고 다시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개인적으로 10년물 금리 이런 식으로 쌍봉의 형태로 하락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시나리오 가지고 있습니다. 시장 빠르게 한번 보실게요. 3대 지수 하락을 해주게 되었고요. 장 마감 때쯤 좋지 않은 분위기였어요. 하지만 보시면 엔비디아 상승 마감했고 마이크로 테크놀로지 6% 이상 반등을 보여주게 되었어요. 아마존 상승 마감, 테슬라 상승 마감, 어도비까지 상승 마감하게 되면서 개별 종목 어느 특징 종목들은 상승 마감했고 전반적으로 하락 마감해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종목별 특성 한번 보시면 인텔과 AMD, 마소가 중국 규제로 인해서 반도체 사용 안 하겠다라는 이슈가 있었고, 그리고 애플과 구글은 EU에서 반독점법으로 조사 한번 들어가겠다라는 충격을 통해서 흔들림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각 개별 종목의 이슈를 통해서 현재 탐욕 구간 68점으로 진정된 모습입니다. 1년 전에 37점이었고요. 테슬라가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보실게요. 테슬라가 중국 CATL과 협력 관계가 이어진다라는 소식을 통해서 주가가 1% 이상 상승을 했어요. CATL은 어떤 기업인가? 세계 최대의 전기차 배터리 생산업체인 중국의 CATL과 협력한다는 소식을 통해서 테슬라가 1% 이상 상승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 등 북미의 모든 테슬라 구매자들에게 FSD 데모를 요구를 했는데 이게 어떤 말이냐? 자세히 보시면 일론 머스크는 직원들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북미 지역에 배송을 하기 전에 배송을 받을 고객들에게 FSD 사용법을 보여줘야 된다.
매뉴얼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말을 하게 되면서 잠재 구매자들이 FSD 자율주행을 통해서 다양한 데이터를 얻고 자율주행을 어필하려는 노력이 보여지고요. 시간이 갈수록 업데이트되는 FSD의 모습을 통해서 테슬라의 고객들이 긍정적인 모습이 나올 것으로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봤을 때 일론 머스크는 진짜 자율주행의 지금 기본 단계를 하나씩 갖춰가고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으면서 전기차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 판매 매출까지도 긍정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전반적으로 한번 보실게요. 최근 뉴스 뭐가 있었죠? 인텔과 AMD가 중국 반도체 규제를 통해서 십수억 달러의 매출이 날아갈 것이라는 뉴스가 나오게 되었고, 이 틈을 틈타서 구글과 인텔, 퀄컴이 뭉쳐서 엔비디아와 맞선다라는 뉴스가 나오게 되었어요. 어떻게 보면 나쁘지 않은 모습 같아요. 서로 경쟁을 하면서 주가를 올리려는 이 호재거리 뉴스도 될 것 같고, 특히나 SOX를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ETF이기 때문에 엔비디아만 떨어지더라도 다른 구글, 인텔, 퀄컴, 브로드컴까지 다른 개별 종목을 상승하게 되니 주가 방어는 좀 될 것 같고요. 한 번 더 보시면 구글과 인텔, 퀄컴이 킹비디아 전선에서 AI를 오픈하면서 소프트웨어 구축에 좀 추진될 것 같으면서 새로운 경쟁 상대와 그리고 새로운 반열 분위기가 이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테슬라 대량 거래 한번 보실게요. 3월 25일 대량 매도세가 있었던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상승 마감을 해주게 되었고요. 공매도 추이 보시면 1% 이상 하락을 하게 되면서 43.92%로 현재 공매도 비율은 횡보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25일 테슬라 1분봉 분위기 한번 보시면 초반에 급격한 상승을 보여주게 됐어요. 175달러까지 반등을 보여주게 되었고, 하지만 그러한 상승세 뒤로 힘이 좀 빠지게 되면서 하락을 보여주다가 중간중간에 대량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으면서 그러한 분위기를 통해서 173달러, 170달러 이상은 지지를 해줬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봉 차트도 보시더라도 지금 저점을 높여가면서 173달러를 돌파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면서 상승 추세선 하단에서 정확히 지지를 받고 현재 긍정적인 모습 보여지고, 1차적인 저항 매물 173, 2차적인 저항 매물 183, 그 다음에 188까지 갈 수 있는 이러한 모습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과연 이 구간에서 누가 대량 거래에 들어왔을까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173달러가 중요했던 이유가 이 173 이 매물 중간중간이 거래량도 있었고 나쁘지 않았다. 매물까지 소화한다라면 173을 지지받고 183의 이 흐름까지 가능성 있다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최근 있었던 매물 173을 돌파한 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봉 한번 보실게요. 주봉도 현재 173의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 매물이 183인데 183에 걸리는 매물이 정말 중요한 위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저항과 지지에 이 힘이 작용되었었던 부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봉상 보시면 음봉이 나오고 반등, 음봉 반등, 음봉 반등, 음봉 반등 이러한 패턴이 보여지기 때문에 현재 보시면 양봉 두 개가 출현된 모습으로서 긍정적인 모습 확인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시 일봉에서 돌아오자면 현재 5일선을 지지받고 반등해 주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생각이 들고 그 다음은 21평선을 돌파할 것인가가 중요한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SOXX 공매도 비율 한번 보실게요. 지금 5% 이상 상승을 해준 모습이지만 그래도 47.53%로 유심히 살펴볼 필요성이 있고요. 그 전날 보시면 30% 하락한 위치에서 상승했다라는 건 어느 정도 하락 가능성 염두에 둔 투자자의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SOXX 일봉 차트 보시더라도 227달러에 어느 정도 저항이 있었던 것 같아요. 시장 흐름 반도체 보시면은 AMD와 인텔이 중국의 영향을 통해서 무너지는 게 아닌가 좀 걱정이 있었어요. 장 시작하기 전에 한 220달러까지 부근에 왔다가 정말 다행스럽게도 지지받고 이 구간에서 다시 반등을 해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주봉도 보시더라도 장대 양봉 나온 이 부근에서 중간선을 지지받고 떨어지지 않으려는 의지까지도 보여줬다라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이번 주에 저희가 바라봐야 될 포인트가 221달러를 지지를 받고 200 돌파할 것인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SOXL 또한 보시면 47.76달러에서 저항 매물을 돌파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도 다행스러운 거는 5일평선을 지지받고 반등을 해주었다는 점, 그리고 21평선 위로 마무리했다라는 점에서 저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인텔에 좀 위태로운 모습이 있었다. 42.29달러 그리고 40.61달러 이 부분을 이탈하지 않고 반등을 해주고 상승하려는 의지가 있다라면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한 이유가 여기가 이탈하게 되면 그 전에 매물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상승 의지가 나와야 되고 그러한 흐름으로서 붕괴되면 좀 위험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도 정말 다행스럽게도 이 부분에서 40.61달러를 지지받고 상승해 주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어떻게 보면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좀 개인적 생각이 들고 거래량까지 동반이 되면서 신뢰성 있는 자리가 된 것 같다라고 조심스럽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AMD 일봉도 함께 보실게요. 지금 179달러가 위태스럽게 이탈이 되고 좀 더 하락하면 어떻게 되나 좀 걱정이 많았는데 이 매물대 부분을 다행스럽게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해준 상태로 마무리가 되었으며 거래량까지 동반된 상황에서 지지된 모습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5일평선 위로 지지받고 마무리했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 이러한 모습으로 시장이 마무리되면서 상승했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차분히 함께 보시죠. 이번 영상 핵심 내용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3월 25일날 캐시우드가 테슬라를 16만 주 이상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테슬라가 중국의 배터리 생산업체와 협력한다는 이 사실과 그리고 캐시우드 아크인베스트먼트에서 테슬라를 약 16만 주 정도 매수했다는 이 사실, 이 두 가지 사실만 봤을 때 테슬라의 상승 여력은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돈나무 언니 자세히 한번 보시면 170달러, 160달러 부근에서 엄청 매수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어느 정도 돈나무 언니도 물린 상태에서 물을 타고 있는 분위기가 있어 보여요. 왜냐면 테슬라가 계속 빠지고 크게 빠질 때 대량 매수세 들어왔던 걸 확인해 보시면 그 평단가가 그렇게 낮지 않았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 계속 추가 매수를 하면서 물을 타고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시면 3월 15일 날 테슬라 20만 주 이상 매수를 하게 되었고, 3월 22일 날 약 12만 주 정도 매수를 한 걸 확인할 수 있으면서 3월 25일, 3월 15일, 3월 22일 총 매수량까지 합해 본다면 약 40만 주, 50만 주 가까운 매수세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만 보시더라도 지금 테슬라가 1등으로 손가락 안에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2등과 3등은 뭐 2621, 그리고 3등은 비트코인 2배수 이렇게 들어온 것 같은데, 지금 손가락 안에 들어온 1등이 테슬라 순매수 결제가 들어왔다라는 건 좀 긍정적으로 저는 생각이 들고 어느 정도 상승 여력은 충분하다라고 조심스럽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간단히 보실게요. 3대 지수 하락 마감했지만 테슬라가 1% 이상 반등을 해주게 되었고, 엔비디아 0.76%, 아마존 0.47%, 마이크로 테크놀로지 6% 이상 반등을 해주었다는 점, 공포탐욕 지수 68점으로 진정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테슬라가 세계 최대 전기차 배터리 생산업체인 중국 CATL과 협력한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일론 머스크가 북미 지역에 차를 받기 전 잠재 고객들에게 FSD 사용법을 보여줘야 된다라는 이메일을 전송하게 되었고요. 자율주행의 기본을 조금씩 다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인텔과 AMD가 중국 영향으로 좀 흔들리는 모습인데 주가는 다행스럽게 반등을 해주었다는 점, 그리고 구글과 인텔, 퀄컴이 이 사이에 틈을 타서 킹비디아와 맞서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또 거꾸로 생각하면 쏙슬 투자하신 분들께서는 좀 나쁘지 않은 모습 될 것 같다 생각이 들고요. 테슬라 공매도 비율 마이너스 1% 하락한 모습, 그래서 지금 43.92%입니다. 테슬라 장 초반에 급격한 상승과 상승분을 반납한 모습이 있었지만 중간중간 대량 거래 들어오면서 나쁘지 않은 흐름, 그리고 170달러 이상 지지받고 마감했다는 점 긍정적으로 보고요. 일봉상 보시면 173달러 돌파를 하고 지금 시간 외에서 174달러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주봉상 보시면 양봉 두 개가 나오게 되면서 장대 연봉 나오고 반등해주었던 패턴, 그리고 183달러 저항 매물이 정말 중요한 돌파 라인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 SOXX 반도체 보시면 227달러 돌파 중요 라인이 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인텔이 중국의 영향을 통해서 42.29달러는 지금 지켜줘야 되겠다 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렸는데 40.6달러에서 저가 매수세로 거래량과 함께 반등한 모습, AMD 또한 179달러를 지지받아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173달러의 지지 매물이 있었던 거 이 부분에서 다행스럽게 또 반등을 해준 모습입니다.
캐시우드 돈나무니 아크인베스트먼트에서 테슬라 16만 주 매수가 들어왔고요. 이전 매수 사례 보시면 3월 15일날 테슬라 20만 주 매수, 3월 22일날 12만 주 대략 매수를 들어온 상황입니다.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지금 중심적으로 봐야 될 내용들이 기관들의 매수세와 서학개미들의 매수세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유심히 모니터링을 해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아침마다 아크인베스트먼트 매매 상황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어요. 커뮤니티 게시글이라든지 네이버 카페라든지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함께 진행하셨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시 말씀드리면 3월 25일날 16만 주 매수세 들어왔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서학개미 1등 테슬라 다시 차지했다라는 점에서 저희 한번 이번 주 차분히 지켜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경제적 자유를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적립식 투자 카페입니다. 적립식 투자 카페는요, 혼자 외롭고 괴롭고 투자 방향을 어떻게 잡을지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올바른 투자 방법이 어떻게 돼야 되고 멘탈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투자라는 자체가 실질적인 모습이 없고 규정화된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실전 매매를 표를 만들어서 할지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엑셀 자료들 실전 매매표 제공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전 매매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원칙대로 매매하는 내용들 보여드리면서 동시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 실시간 정보, 유가, 지수, 금리, 환율, CNBC, CNN 속보 뉴스들 실시간으로 정보 제공하고 있으니 방향 잡고 싶은 분들, 적립식 투자를 통해서 올바른 투자 방법과 공동체 의식을 갖고 싶은 여유가 되시는 분들께서는 한 번쯤 방문하셔서 저희와 함께 하셔서 이번 하반기도 현명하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그날까지 이황이었습니다.